젊은 가해자들이 자신들의 조부모도 조직 스토킹의 타겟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는 심리적 메커니즘 분석.
초록.
본 연구는 젊은 가해자들이 자신들의 조부모조차 조직 스토킹의 무자비한 타겟이 될 수 있다는 기괴한 사실을 간과하는 심리적 메커니즘을 분석하고 이를 통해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지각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조명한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이 집착하듯이 피해자에게 무한한 애정과 압박을 가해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코미디적인지를 드러내고자 한다. 서론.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다. 이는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시스템적인 괴롭힘으로 가해자들은 이러한 행동이 심지어 그들의 조부모에게도 해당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고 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믿으며 고집하는 젊은 가해자들의 행동은 마치 그들만의 특별한 연애 스토리인 양 비춰진다. 사실 그들의 집착은 그들의 조부모에게도 돌아올 수 있는 불행한 아이러니다. 조직 스토킹의 전형적인 방식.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불쾌한 말이나 소음을 통해 심리적 압박을 가한다. 마치 연인이 질투를 느낄 때 보여주는 반응처럼 이들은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도착하면 미리 준비된 듯 행동한다. 이들이 만약 조부모에게도 같은 방식으로 행동한다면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무엇일까? 아마 할아버지 당신도 내 친구고 나는 당신을 진정으로 사랑해 라고 외칠지도 모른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조직 스토킹을 자행하는 이유다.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뇌파 생체 실험을 통해 피해자를 조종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 수도 있다. 이처럼 고전적인 괴롭힘 방식을 넘어 전파 무기 사용으로 젊은 가해자들조차 그들의 극단적인 언행이 비정상적임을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들은 마치 자신의 감정이 원래 어떤 것인지 망각한 채 피해자에게 무한한 애정을 쏟는 사랑의 수호자로 위장한다.
결론.
결국 조직 스토킹의 핵심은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의존적이라는 점이다. 그들은 피해자가 없으면 존재 이유마저 잃게 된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